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첫 번째로요, 원의 정의부터 할 거예요. 원의 정의. 원의 정의가 뭡니까? 동그란 거? 라고 하면 좀 없어 보이잖아. 정확하게 어떤 걸 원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 이건 있어요. 이거는 타원이라고 부르고요. 이것은 원이 아닙니다. 타원은 원이 아니야. 어? 원은 진짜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이 원이야. 이 원. 오케이? 그리고 이걸 정의해보고 싶어요. 무엇이 정확하게 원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동그란 거라고 하면 뭐 타원도 동그라니까 정확하게 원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배웠어요, 여러분들.
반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 맞아요. 얼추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내용인데 뭐냐면요. 원의 정의가 무엇이냐? 어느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clears throat> 떨어진 점들을 모으면 그것이 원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를 천천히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봐봐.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다 점 하나를 딱 찍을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에 내가 어느 한 점, 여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거리가 뭐 대충 한 3cm 정도 떨어진 점. 그러면은 여기, 이걸 초록색으로 하자. 우리가 메인이 되는 이 초록색 점이 있어요. 이 어느 한 점을 초록색이라고 했을 때, 자, 3cm만큼 떨어진 점이 여기에 이렇게 있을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 초록색 점에서 3cm만큼 떨어진 점이 얘 하나야? 아니죠. 어느 쪽에도 있어요? 뭐 따지자면 여기 아래쪽에도 있겠죠? 그쵸? 여기 3cm만큼 떨어진 점이, 그 다음에 3cm만큼 떨어진 점이 여기 왼쪽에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도 있겠죠. 대각선에도 있을 거고요. 무수히 많은 점들이 나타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 무수히 많은 점들을 이어봤더니 그것이 뭐가 된다? 그것이 원이 되더라. 즉 원의 뜻은 점들의 모임이에요. 어떠한 조건을 가진 어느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점들이 모이면 그것이 원을 이룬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선은 점들로 이루어진 거 아시죠? 점들이 모이면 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봐봐. 어느 한 점이라고 했을 때 얘가 뭘 것 같아?
중심.
중심. 원의 중심이 될 거예요. 원의 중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정한 거리. 일정한 거리가 뭐가 되겠어요?
반지름.
반지름이에요. 지름 아니야. 반지름이야. 일정한 거리라고 하면 지금 이게 반지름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지름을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거야. 지름보다도. 아, 정의 자체가 이러니까. 반지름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원의 정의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직선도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불렀죠. 이제 직선에도 식을 갖다 붙여요. 원에도 뭐가 있다? 원에도 방정식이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원의 방정식을 시작을 할 겁니다. 아, 원의 방정식을 얘기를 할 거야. 원을 정의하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뭐랑 뭐가 필요하겠어요? 방금 말한?
중심이랑.
중심이랑 반지름이 필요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원의 방정식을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는 중심을 A, B라고 하는 중심점을 잡아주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반지름을 우리 일반적으로 반지름 뭐라고 두죠? R이라고 두죠. 이렇게 뒀을 때 그러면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제곱이에요. 이렇게 쓰면은 이게 원의 방정식이 돼요. 자, 일단 이게 왜 그런지를 다시 얘기를 할 건데 봐볼게요. <coughs> 간단하게 여기 x축, y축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요. 원의 중심 여기 뭐 대충 한 요 정도 a, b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원은 점들이 모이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위에 어떠한 점 x, y라고 둬볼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x, y라고 뒀을 때 그럼 여기 이 초록색과 이 하얀색 점 사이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반지름 r이 나와야 돼요. 여기에서 이 길이가 반지름 r이 나와줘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식을 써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식을 써보시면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거리 r이다. 이게 점과 점 사이 거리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상태에서 뭐 해준다? 루트를 벗겨주면서 양변을 제곱을 해주니까요. 여기가 이렇게 r제곱이라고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만족하는 xy 좌표가 아까 전에 말했지만 여기 무수히 많은 점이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게 원의 방정식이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오케이? 아, 그리고 그러면은 한 가지 얘기를 할 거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그냥 상식선이긴 한데 이게 또 중요하긴 하거든요. 반지름은 항상 뭐보다 크다?
그러니까 R 값에 아무거나 넣을 순 없어요. 뭐는 안 돼.
0.
0보다는 커야 돼. 양수가 들어가야 돼. 이게 생각보다 중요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반지름 R이 0이 되면 어느 순간이 될 것 같아요?
합쳐져.
그냥 점 A, B만 나와요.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냥 점 A, B만 나와서 점이 되거든요. 점은 원 아니다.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래서 R 값이 0이 되면 안 돼요. 뭐 이 정도까지는 받아들일만 하죠. 오케이? 그래서 특별하게 봐봐. 또 중심이 특별하게 어디일 때도 한번 봐주면 좋으냐? 중심이 몇 콤마 몇일 때는 또 특별하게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했어요?
0,0.
0,0. 0,0이고 반지름이 R이 되면요. 0,0이고 반지름이 R이 되면은 A 자리에 0, B 자리에 0 대입하겠죠. 그럼 x-0의 제곱이 아니라 그냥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도 0 대입하니까 y제곱은 r제곱이야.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대부분 다 이걸로 쓰고 그냥 좀 특수하게 원점일 때는 이렇게 쓴다. 이 정도까지만 받아들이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자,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봐봐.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면은 표준형이라고 불러요. 중요한 내용은 아니야. 표준형이라고 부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의 형태 중에서 또 뭐가 있냐면은 일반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딱 이해 보면은 뭐 해보고 싶어요? 전개해보고 싶죠. 전개해볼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전개하면은 봐봐. 이거를 전개를 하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그 다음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by 플러스 b제곱은 r제곱이요. 이렇게 올 거예요. 여기까지 가능한가요? 그 다음에 이게 x제곱 더하기 봐봐. 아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는 ABR이 중요한 문제야? ABR은 그냥 아무거나 숫자가 들어가면 돼요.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 우리한테 중요한 문제는 누구야?
X랑 Y.
X랑 Y죠. 그러니까 X에 대해서 X에 대한 몇 차식이 있어요? 2차식이 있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다음 X에 대한 1차식이 있죠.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쓰는 거야. 간단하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Y에 대한 2차식 있죠. 그럼 Y제곱 올 거고요. 그 다음에 Y에 대한 1차식 있죠. 이걸 간단하게 이렇게 쓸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a제곱이라던가 b제곱이라던가 r제곱은 어차피 x랑 y가 붙지 않은 무슨 항? 상수항 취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상수항을 한 번에 그냥 플러스 c라고 쓰면서 이렇게 딱 0 처리를 해버릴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것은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부르기는 해요.
야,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그냥 알아만 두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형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 일반형을 무조건 뭘로 바꾼다? 표준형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일반형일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시험이 다가오면 일반형일 때 이거를 빠르게 바꾸는 방법들을 외울 거야. 그리고 여기에 개념 원리에 지금 그 내용들이 있거든요. 거기 292페이지 보시면 3번, 초록 색깔 3번 뭐예요? 초록 색깔 3번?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 나타내는 도형하면서 거기 아래 짜잘하게 뭐가 다 써져 있거든요. 지금은 다 무시하세요. 뭔 소리인지 아시죠? 지금 다 필요 없고 그냥 얘 나오면 무조건 표준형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 거기에 나와 있는 그 파트는 다 빼. 오케이? 지금은 필요 없어. 시험 직전에는 좀 외워서 써도 돼. 시험 직전에 외워서 빨리 풀어야 되니까 써도 되는데 지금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어디로 넘어가요? 3번 다 갖다 버리면 4번으로 가죠. 다음 장으로 넘어가야 돼요. 해나는 다음 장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게 3번 이어지고 있는 거야. 알겠죠? 3번 이어지고 그 다음에 4번 이제 좌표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요. 열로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거기서 4번이라고 했으니까 뭐 나도 4번이 할게. 축에 접하는 원방. 이제 원의 방정식 귀찮으니까 원방이라고 할게요. 씨, 어디서 날파리가 하나 들어와가지고. 원방이라고 할게요. 원의 방정식 귀찮으니까 원방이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럼 봐봐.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Y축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내가 원을 그릴 건데 어떻게 하라고? 축에 접하라고 했죠? 접한다 무슨 뜻이었는지 기억나요? 뭐야, 왜 대답이 없어? 접한다 무슨 뜻이었어요? 한 점에서 만난다. 알죠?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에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X축부터 하자. X축에 접하는 거부터 먼저 볼게요. X축에 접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조금 더 위에 그려야겠다. 자, 여기 이렇게 X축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이렇게 원이 닿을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럼 봐봐. 원에서 중요한 거 두 가지 뭐랑 뭐라고요?
중심이랑 반지름.
중심이랑 반지름이죠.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여기에서 일단 반지름을 내가 R이라고 할게요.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그랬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 중심 몇 컴마 몇이니? 라고 물어봐 볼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여기가 누구야? Y축이니까. 아, 근데 이 값이 얼마야? 이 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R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왜요?
왜냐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여기 이거 반지름 길이가 2야. 오케이? 그런데 이게 접했다는 거는 여기가 수직하다는 뜻이거든요. 수직하게 딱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이게 옆으로 정확하게 딱 가면은 마이너스 2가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정확하게 마이너스 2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r이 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아예 솔직히 여기 위에는 누군지 알아 몰라요? 우리는 절대 몰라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모르니까 뭐라고요? A라고 둘 거야. 아, 그래서 그럼 즉 이 점이 몇 콤마 몇이다? 중심이?
A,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R이다. 이것만 알아둘 수 있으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는가요? X축에 접하면은 Y좌표 반지름이 R과 관련돼 있어요. 오케이? A, 마이너스 R. 그래서 이거 식을 완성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중심이 A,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R의 제곱은 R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써져요. 이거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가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 위에 접할 수도 있겠죠. 원 위에 접했을 때 그러면 얘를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중요한 건 중심입니다. 중심이 몇 컴마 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어느 좌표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중심이 무슨 좌표?
Y좌표.
Y좌표가 몇인지 알 수 있어요, 해나? 봐봐. 중심의 Y좌표라고 하면 Y축을 향해서 이렇게 또또또또 갈 거 아니야, 그쵸? 이때 이 값이 뭐일 것 같아? 여기 이 길이가 R이니까 여기가 R이에요. 왜 이해가 가요? 안 가요? 안 가?
2S.
자, 봐봐. 그러니까 이거야. 아이고. 너 아까 마이너스 R이라고 너가 대답하지 않았니, 여기? 어? 어? 일단 봐봐. 그러니까 잠깐만. 봐봐. 야, 우리가 점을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여기 또또또 내리면은 여기 이렇게 수직하고서 여기 이 길이가 만약에 3이야. 여기 이렇게 또 내리면은 이 길이 수직하면 이게 직사각형이 되죠. 그래서 여기 길이가 이렇게 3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 점에 무슨 좌표를 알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이 점에 X좌표 알아요? Y좌표 알아요?
Y좌표.
Y좌표, 즉 여기 있죠. 여기가 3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값이 여기 이렇게 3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반대로 여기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이만큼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4라고 해볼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 점이 뭐겠어요? 이 점이?
4.
아니지. 위치상.
X축 Y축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 마이너스 4지. 4만큼 뒤로 왔으니까 이거 이해 가한가? 오케이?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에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직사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여기 직사각형이니까 이 값이 열로 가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지금도 얘가 접한다고 하면은 이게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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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사각형이 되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즉 여기 이 반지름 길이가 여기로 타고 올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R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는요, 선생님 여기 이쪽 좌표는 당연히 알 수가 없어요. 만무합니다. 몰라요. 여기에서 A를 썼으니까 얘는 뭐라고 쓰지? B라고 할게요. 이 점을 B라고 하면은 중심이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콤마 R
B, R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오케이. 그래가지고 즉 얘는 식을 쓰게 되면요, X좌표가 B니까요, X-B의 제곱, Y가 R이니까요, 플러스 Y-R의 제곱은 R제곱. 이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써져요. 이거 받아들이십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진짜? 오케이? 아. 이게 R 값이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R이라고 쓰는 거야. 이해 가요? 해나 이해 가는가? 정확하게? 진짜로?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X축 했으니까 다음은 어디 축이겠어요?
I
Y축 얘기를 하겠죠? Y축은 조금만 더 빠르게 할게요. 자, Y축에 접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이 그려지고 있다고 쳐봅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일단 뭐부터 한다? 원에서 뭐부터 구한다?
중심
반지름부터 체크를 한다. 오케이? 지금은 일단은 여기에서는 반지름이 이렇게 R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랬을 때 그럼 이 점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니? 라고 하면은 얘가 여기에서 X, Y 좌표 중에서 뭐는 알 수 있어요?
X
X좌표가 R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해나 이해 가한가? 진짜가? 정말로? 오케이. 여기 X좌표가 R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Y좌표는 Y좌표 나도 몰라. Y좌표 뭐 어떻게 알겠어. 씨. R 뭐 R, C라고 해 대충. 오케이? 여기 R, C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겠죠?
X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의 제곱 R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게 여기가 아니라 뭐 대략 한 여기쯤 붙었습니다 라고 해봅시다. 반대쪽에 붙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때도 반지름 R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중심이 일단은 Y좌표는 뭔지 몰라도 X좌표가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나올 거예요. 그쵸? 마이너스 R이 나올 거고, 그러면 Y좌표는 뭐 여기 뭐 C, D, D라고 해? D라고 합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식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R
그쵸. 플러스 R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C D
D의 제곱은 r제곱이야. 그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이런 식으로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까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은 세 번째로 뭐가 나올 거냐면 세 번째로는 x축, y축 나왔으니까 이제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동시에 동시에
어? 아, 동시에 접하는. 맞아요. 세 번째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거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동시에 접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가 반지름을 체크를 할 건데 이렇게 해서 이거 반지름 R이잖아요. 그쵸? 근데 반지름 체크를 이쪽으로도 해도 되겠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R,
R, R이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래서 이거 원의 방정식은 그럼 어떻게 됐어요?
X 마이너스 R 제곱 Y 마이너스 R 제곱은 R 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그럼 이제 봐봐. 여기다 내가 이렇게 얘도 반지름 R이라고 칠게요. 주황색으로 해야지. 얘 반지름 이렇게 R이라고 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이 점의 중심, 이 중심 좌표만 말하면 돼. 몇 컴마 몇일 것 같아요?
R, 마이너스 R.
그쵸. R, 마이너스 R이에요. R은 항상 양수니까. 이해 갑니까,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얘가 x 마이너스 r의 제곱, 그 다음에 y 플러스 r의 제곱은 r제곱이 이렇게 써져 있죠? 그리고 이런 버전이 두 개가 더 있겠죠. 두 개는 패스할게요. 여기 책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희 수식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저 식을 못 써요?
네. 그러니까 일단 x축과 y축이 비껴 만난다. 그러니까 우와, 이런 경우 말하는 걸까요? 이렇게 접했을 때?
저 축은 그대로 있고 반지름이 사선으로 돼 있으면.
그럼 접한, 그러면 이게 있어요. 그럼 봐봐. 이게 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을 하고 갈 건데, 원이 있잖아요. 원에 접하면은, 원에 접했어요. 이렇게 됐을 때 무조건 원의 중심이죠. 그리고 접한 점을 접점이라고 그래요. 이 두 개를 연결하시면 무조건 수직입니다. 그래서 사선일 경우가 없어요. 이거 이해가요?
네.
이거는 절대 사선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